GOGO TV! 친구들 구독 버튼 눌러줘. 매머드 대이동 일. 아, 너무 더워.
오늘 날씨 정말 덥지?
너무 더워서 탐험도 못 나가겠어요.
이럴 땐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하는데.
아이스크림은 없지만 맛있는 딸기 셔벗은 만들어줄 수 있는데.
좋아요.
알았어. 얼른 만들어줄게. 응? 얼음이 없는데?
정말요?
어, 어? 얼음이 다 녹았잖아.
음. 냉장고도 하나도 안 시원해.
냉장고가 또 고장났나 보네. 얼음이 없으면 셔벗을 못 만드는데.
어.
얼음산에 가서 얼음을 직접 구해오면 되잖아요.
어? 맞아. 얼음산에는 얼음이 많이 있을 거야.
음? 얼음산에 간다고? 그거 좋은 생각이다. 얼음산을 한번 탐험해보고 싶었거든. 추운 곳이라 공룡은 없겠지만 뭔가 특별한 동물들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야호!
응? 이게 무슨 일이지? 얼음이 하나도 없잖아. 항상 얼음이 있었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이런, 우르르 행성이 너무 뜨거워져서 얼음산마저 녹아버린 거구만.
어쩐지 요즘 너무 덥더라고요.
어떻게 하죠? 얼음이 없으면 셔벗을 못 만들어요.
응?
엄청 커다란 발자국이다. 박사님, 공룡인가 봐요.
이상하네. 이렇게 추운 곳엔 공룡이 못 살 텐데.
이렇게 큰 발자국이라면 도대체 뭘까요?
괴물이야, 괴물!
괴물 같은 건 없다고 했잖아. 이런 건 과학적으로 추리해서 밝혀내면 돼. 어?
어? 동굴이잖아.
왠지 괴물이 살기에 딱 좋아 보이는 동굴이야.
핑, 걱정하지 마. 괴물이 나타나면 티라노 슈퍼 이빨로 지켜줄게.
어? 어, 아이 같이 가!
여긴 바깥보다 춥네요.
어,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곳에 어떤 동물들이 살고 있는 거지?
아, 괴물이잖아!
짝, 짝. 나는 티라노사우루스다.
어? 여긴 추워서 티라노사우루스가 있을 리가 없는데.
아빠, 티라노사우루스가 원래 저렇게 작아요?
어? 글쎄, 이렇게 작았었나? 여보, 어떻게 생각해요?
어머, 이렇게 작은 티라노는 본 적이 없는데 새끼라서 작은 걸까요?
그렇군. 새끼 티라노사우루스군.
아니에요. 저는 공룡이 아니라 다이노라고요.
안녕하세요. 우린 다이노 탐험대입니다. 이 행성을 탐험 중이지요.
아, 탐험 중이시군요. 저희는 매머드 가족입니다. 첫째는 매멈, 둘째는 메이죠.
반가워요. 매머드 가족이라니 정말 멋지군요. 티투, 공룡 대백과를 보여줘. 매머드는 공룡이 사라진 이후에 나타난 거대한 포유류지. 옛날에 살던 코끼리라고 할 수 있지. 온몸에 난 긴 털과 길고 휘어있는 엄니가 특징이야. 긴 털 덕분에 추운 곳에서도 잘 살 수 있었지. 살아있는 매머드를 만나다니 정말 반갑네요. 다른 매머드들은 어디 있나요?
원래는 많이 살았는데 날씨가 더워져서 추운 북쪽 땅으로 떠났어요.
근데 왜 아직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린 메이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긴 여행을 떠나기엔 아직 무리거든. 날씨가 계속 더워져서 빨리 여기를 떠나야 하는데 걱정이야.
그럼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다이노 탐험대가 같이 가면 무사히 북쪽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그렇게 해준다면 든든하겠는데.
그럼 고고다이노 탐험대
출동!
고고다이노 출동하자! 고고다이노 변신! 쌩쌩 달리고 무거운 것도 던져! 얍! 잠수도 문제없어! 공룡 탐험대가 간다! 변신할 때 사운드가 나오는 고고다이노 사운드 변신 로봇!